이경진 동남아 서부 회장님을 비롯한 자문위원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이 행사의 주인공이신 동남아 서부 4개국에서 참가해 주신 주니어 평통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민주평통 대전 대덕구 최재한 협의회장님과 자문위원 여러분들의 태국 방문에도 환영의 인사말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금 세계는 신냉전 시대를 치닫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2년이 지났지만 평화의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양상이 쉽사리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에서 미국 상선을 납포하면서 긴장을 조성하고 있고, 친이란 무장 세력인 후티 반군은 홍해를 지나가는 상선을 납포하거나 폭격을 가하는 사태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최근 지난 26일에는 모로코로 가고 있던 영국 상선이 후티 반군의 미사일 공격으로 홍해에서 침몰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혼란한 틈을 노린 북한 김정은은 최근 연이어 탄도미사일 발사 등 도발적 무력 시위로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한국은 가장 이해로운 제1적대국으로 협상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은 지구촌 어디에서 당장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민주평통 동남아 서부 협의회가 4개국 주니어 민주평통 컨퍼런스 개최는 적절한 시기에 의미가 있는 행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통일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같은 문화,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민족이라 할지라도 100년 이상 떨어져서 살면 두 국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분단 79년, 휴전 71년, 정전 71년이 되었습니다. 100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니어 민주평통 여러분들은 미래 대한민국 통일의 주역들이십니다. 통일과 현 상황에 관심이 없는 우리 젊은 학생들에게 통일이 왜 필요한지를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잘 이해하셔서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통일은 우리들만의 의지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주변국들에게 왜 한반도 통일이 세계 평화에 도움이 되는지를 알려 한반도 통일에 대한 주변국들의 지지를 얻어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민주평통 대전 대덕구 협의회와 동남아 서부 협의회의 자매 결혼식은 상당히 의미 있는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통일에 대한 열정과 의지가 북한 김정은이가 오판하지 않도록 하고 평화는 우리가 힘이 있을 때 지켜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 함께 명심하고 이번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통일 의지가 불타오르는 힘찬 행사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